자, 저 들고 있어주세요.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안 보이는데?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야? 헉?
그리고
Oh my god. 어?
뭐지? 좋아, 좋아. 좋아. 잠깐, 어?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근데 소리가 너무 울리는데?
그 소리 줄여도 될걸? 어차피 우리 목소리만 들을 거잖아. 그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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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나 안 보여, 근데.
이게 너 아직도 안 보여?
됐다, 됐다.
밖에 시끄러우니까 상관없어요. 네, 저희 음악 중심을 오늘 했는데 이렇게 가는 길에
오늘 음악 중심 도영이 형이랑 같이 했습니다.
네. 사부작즈의 최고의 그 대외 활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대외 활동.
네.
그쵸. 공식적인
공식적인 네, 첫 그죠.
활동.
우리 회사에서 하는 거 아니고는 처음으로 이제 밖에 했는데 아무튼 정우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괜찮나?
나 안 보여?
왜 비슷한 환경인데 거기는 좀 보여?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니야.
아, 그럼 이건 어때? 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뒤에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아, 울려 얘들아. 아무튼 이렇게 같이 있는데 합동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니까요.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을까요?
어떻게 하다가요? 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닌가요?
나 스케줄 표 보고 처음 알았어요.
아, 음악 중심 하는 거를?
네, 형이랑 같이 하는 거? 도영, 종 같이?
그래서 매니저 형이 저한테 이번 주에 음악 중심 MC 한번 하자 이러셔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근데 아무튼 그래서 정우랑 음악 중심하고 녹음실에서 만났는데
네.
그 슬로건 핸드폰으로 LED 뭐라고 그걸 뭐라고 해?
그 LED. LED 전광판.
아, LED 전광판 그거를 아무튼 핸드폰에 만드는 그거 있잖아요.
전광판이 아닌데? LED 그 어플.
LED로 어플로 해가지고. 근데 그걸로 제가 녹음하고 있는데 정우가 밖에서 도영이 형이랑 이번 주 음악 중심 MC 뭐
그 도영이 형 거기 가는 거 알아요?
아니.
모르죠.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어.
네네네. 아무튼 그래서 뭐 했는데 이번에 별 에피소드가 있네.
오늘 형이랑 이제 시작 전에 음중을 도착하자마자 오늘 초밥을 먹었어요.
맞아요.
초밥 이제 둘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기 전부터 통했어.
네. 딱 통했어요 하필.
맞아.
너 형 뭐 먹고 싶어 그랬는데 초밥 그랬더니 오 진짜 나도 그랬어 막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초밥 먹었고 사실 진짜 좀 음악 중심 오랜만에 제가 음악 MC를 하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정우랑 같이 하는 거라서 약간 좀 끼를 좀 잔뜩 부려보고자 좀 했는데 오랜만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오. 오늘 좀 근데 좀 잘했어.
좀 떨리더라고요.
끼 좀 잘 부렸어.
그리고 사실 음악 중심에서 내가 MC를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clears throat> 팬분들이 그렇게 많이 와주실 거라고 상상을 못했고 일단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이렇게나 많았나라는 생각과 함께 생각보다 가까이 계셔가지고 좀 그냥 내가 쫄았어.
네. 왜 쫄아요?
그러니까 내가 약간 좀 이렇게 그 음악 중심의 현장이 좀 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내가 휘어 잡아보려고 했는데 휘어 잡혔고
그 기에 눌렸구나.
내 기에 눌렸고 음악 중심의 기가 좀 세더라고요.
네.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에 눌렸다 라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아무튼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점메추요. 점메추는 치킨이요.
치킨이요. 치킨.
I like chicken. Chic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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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저는 삼겹살이요. 저의 점메추는 삼겹살.
삼겹살 맛있죠.
약간 목살이나 갈매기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는 요즘 가브리살이나 항정살이 맛있어요.
오, 좋지. 약간 조금은 약간 이, 약간 좀 그, 약간의 그, 약간 조금, 약간 크리미한 고기를 즐겨 먹는 건가?
네. 아, 그러진 않는데 이제 그런 걸 먹을 때 대신 이제 쫄면,
쫄면이, 아, 덜 느끼하게.
네, 아니면 팔도 비빔면,
오,
네, 비빔면 막 이런 거랑 같이 먹어요.
좋은데요?
너무 좋죠.
여러분, 음악 중심 잘 보셨나요? 뭐지, 왜 울리지?
내가 봤을 때 이거 하나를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같이 있어도 괜찮지 않나요, 원래?
네, 지금 각슨 차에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또 뭐냐, 저희가 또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만한 이제 소식들로 많이 돌아올 건데, 이제 저희가
뭐가 있을까요?
스포 아닌 스포를 해드리자면,
어? 할 게 있나요? 한번 들어봅시다. 정우 씨의 스포.
네, 무려 엄청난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그 스포를 스포하는 그런 느낌인가요?
그죠?
네.
스스.
네.
네.
뭔가 하고 있다.
녹음했다며 기대 중이야.
네, 녹음했어요.
지금 사실 알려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많은 걸 하지 않을까.
맞아요.
보지 못하셨던 모습들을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러십니다. 보지 못하셨던 모습?
그냥 다양한 모습이죠.
다양한 모습.
네. 다양한 거죠. 날씨가 오늘 흐려요, 사실.
그러게요. 갑자기 이렇게 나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비가 와,
그건 무슨 노래죠?
비가
오면 내리는 기억에 번지는 아픔에
오면 아픔에.
흠뻑 쏟아지는 너를 보다 서면.
여기 있으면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도영, 도영, sexy dance please.
아, 장소가 좀 협소해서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도영, 도영, 도영. 지금 뒤에 스태프분들이 같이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제가. 도영, 도영 윤슬 불러줘.
아, 어제 윤슬 나갔잖아, 근데. 그지?
맞아요.
윤슬. 예쁘더라고요.
5, 6, 7, 8.
잘 잤네 달빛 이리 와서 안겨
안겨 깊숙이 밤이 수놓인
밤이 수놓인 잔 물결 위로 누워.
울 왕디 아들 너무 귀엽다 오늘. 감사합니다.
김도영 플러스 김정우는 내 거.
How are you doing? I'm fine. Thank you, and you? 왜 웃죠?
<laughs>
제 영어가 마음에 안 드셨나요? 그냥 간단하게 뭐 미니 미니 콘서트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그럴까요?
자, 제가 생각나는 노래를 몇 개 불러볼게요.
그럼 노래 끝말잇기 하자.
오케이, 오케이.
너가 시작하면은 끝나는 단어로, 끝나는 그 글자로 내가 시작할게.
그러면 기억해 이 순간에 우리를.
를이요?
네.
를이요? 를이요?
늘이요. 네, 들은 그대로 늘이요.
늘,
늘, 을도 돼. 을.
늘도 되지 않나? 늘은 안 되나? 늘?
늘, 늘 해줄게.
늘 지금처럼. 이게 무슨 노래지? 이런 노래 있는데.
늘 지금 이 순간.
간, 간,
아니, 한숨 소리 여기까지 들려요, 지금.
간절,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순간, this is moment.
Love is an open door.
그거 한국말 뭐였지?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네. 도영이 형이랑 했던 노래가,
뭐?
그러지 않아도 뭔가 생각을 해봤는데, 도영이 형이랑 이렇게 막 노래를 해본 적이 사실 팀 활동하면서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팀 활동하면서 내내 하지 않았나요?
아, 그죠. 그러니까 둘이 무언가, 그래서 뭐,
같이. <laughs> 아, 둘이서? 아, 네네네네. 나 제가 그 찰떡같이 알아들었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자, 여러분 원하세요?
형이랑
여기까지 들리게 소리 질러주세요. 원하신다면.
안 들리는데요. 잠시만요. 아, 네.
후유증을 그렇게 좋아해 주시네.
아, 후유증. 아, 후유증 에피소드 좀 풀어볼까? 우리 콘서트 끝나고 첫 라방이야?
근데 진짜 인스타그램을 진짜 솔직히 나 거의 해본 적이 없거든.
아니, 인스타그램 만들었으면 좀 해. 슈가리 캔디 씨.
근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이제 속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긴급 속보.
뭐야?
NCT 정우 인스타그램 개설 하고 나서 이제 곧 라방도 할 것이다. 두둥. 라방도 기회가 되면은 제가 주기적으로 계속 킬 예정입니다.
좋아요.
소통도 하고 여러분들과 재밌는 시간을 보내보려고 하네요.
이거 어쩌다 근데 인스타그램 얘기가 나와.
인스타그램?
라방 얘기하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 콘서트 끝나고 그쵸.
첫 라방이네요. 아, 정말 즐거운.
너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나?
뭐 에피소드는 아니지만 그 후유증 무대를 준비할 때 사실 처음에 그 노래가 이 춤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노래잖아요, 사실.
갑자기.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 이거를 셋이서 할 때 춤을 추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엄청 하다가 사실 춤을 또 노래가 좀 섹시하다 보니까 춤을 춰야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이 안무 시안을 이제 선생님을 통해서 맡겼는데 이제 수위가 굉장히 좀 높게 시안이 나온 거죠. 안무의 수위가.
그쵸.
그래서 이거를 사실 저희는 원래는 약간 이런 원래는 좀 가벼운 율동 정도로 생각했잖아요, 우리가.
네.
근데 약간 좀 찐득한 퍼포먼스가 나와서 이거가 좋을까라고 고민을 좀 했는데 사실 저희 셋 다 좀, 그래도 한번 약간 이왕 한 김에 좀 찢어보자 라는 마음으로 사실 그 안무를 수정 없이 그냥 하기로 해가지고 어쨌든 그거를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 한편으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좀 걱정했는데 반응이 좀 좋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무대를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좋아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저희 안무 중에 안무의 꽃은 전갈춤.
무의 꽃. 아, 이름이 전갈춤으로 이제 땅땅.
원래 그게 전갈춤 아닌가?
사실 약간 우리는 근데 그런 얘기들도 있었어. 우리는 미끄러 누울 때 그게 푸마 로고 같다고 사람들이 푸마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오, 푸마춤.
좀 반응을 좀 본 결과 이 친구들 푸마 홍보 제대로 하네? 약간 이런 반응이 좀 있으시더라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그 전갈춤 사진으로 보면 셋이 요가하는 것 같대.
요가?
요가.
요가 배워보고 싶다.
너는 뭔가 풀 에피소드 없어?
나도 생각해보고 있는데 지금 마땅히 생각나는 게 없어. 뭐가 있지?
그리고 사실 저희가 그런 노래를 할 거라고 상상도 못 하셨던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약간 좀 셋이서 무대를 한다고 하면 좀 귀엽거나 아니면 좀 청량한 느낌으로 생각을 하셨는데 사실 그런 걸 생각했는데 약간 좀 섹시한 느낌의 노래를 해가지고 놀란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렇게, 맞아요.
근데 사실 저희는 한 번도 이 섹시 아닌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아닌가요? 섹시가 아닌 컨셉을 사실 생각하지 않았다.
저는 오히려 이제 형이랑 같이 했던 것 중에 또 기억이 나는 게 갑자기 또 디자이너가 생각이 나네요.
디자이너요?
네.
아, 디자이너. 그죠?
디자이너 이제 형 옆에서 이제 형이랑 같이 막 꾸며주고 디자이너하고
그죠, 그죠, 그죠. 디자이너.
재밌었는데.
맞아. 디자이너도 약간 컨셉이 명확해가지고 팬들도 되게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 다 좋은 게 많았지. 윤슬도 너무 좋았고.
맞아, 맞아.
윤슬은 진짜 너무 약간 팬들하고 좀 이 자리를 바꿔서 한번 보여주고 싶을 만큼 되게 예뻤고.
그리고 흑백영화 부를 때도 좋았어요, 저는.
재밌었어.
영화 부를 때도 감동적이었고.
이제 오늘 이제 형이랑 음중을 같이 하고 나서 진짜 정말 하면서도 되게 재밌었거든요. 뭔가 아무래도 형이랑 있으면 편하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나는 대기할 때 옆에 이렇게 있었잖아.
편한.
그리고 팬들이 뒤에 있었잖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뭔가 약간 사실 우리가 대기를 그냥 하면은 사실 별말 안 하고 그냥 앉아있잖아.
네.
그냥 평소에 대기할 때도 그렇게 그냥 뭐 크게 할 말이 있거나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앉아서 멍 때리거나 뭐 음악 듣거나 하는데 우리에 대한 그 팬들이 기대하는 모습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쵸.
얘네 평소에도 사부작거리지 않을까? 평소에도 서로 막 이렇게 뭐 까르르 까르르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약간 있으실 수도 있잖아.
아, 오히려 약간 그렇기도 한데 이제 약간 뭐랄까요? 텐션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오늘 대기하는데 너한테 말이라도 좀 사부작 돼야 되나 좀 고민을 했거든. 기대하는 모습을 부응해야 돼.
근데 우리,
근데 하지만 오늘 좀 더웠어. 그래서 약간 좀, 그래서 좀 거기 현장도 좀 덥고 그래서 좀 기가 좀 더 사실 이렇게 텐션 내가 하고 싶었는데 좀 너무 차분했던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아, 옷이. 네, 근데 저희가 늘 항상 있을 때 4부작을 넘어서 진짜 막 5부작, 6부작까지 가기 때문에 이제 약간 진짜 뭐랄까요? 그만큼 약간 꽁냥꽁냥?
아, 사부작으로 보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얘기해주세요. 네.
종이 비행기 이벤트 어땠어요?
아, 종이비행기 이벤트 진짜 너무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리고 사실 저는 팬분들 중에 한 분이 그걸 총대를 매가지고 진심으로 종이 비행기 그거 종이를 다 해가지고 한 줄 알았거든, 사실.
행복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더라고. 그게 이제 그 드림메이커 측에서 이 공연 연출해주시는 분들이 준비를 하셨던 건가 봐. 근데 그 감동을 그 멤버들한테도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이 첫 공연 전까지 그걸 비밀로 한 거야, 우리한테. 그 드림메이커 형 누나들이랑 그 일영쌤이랑 다 알고 있었는데 우리한테 일부러 말을 안 했더라고.
아이고.
그래서 되게 감동을 받았던.
몰랐네.
진짜 좋았어요. 뭔가 근데 그 약간 다들 코앞에 떨어지더라고요. 비행기가 날진 않고 그냥 그래가지고 비행기가 잘 안 나나라고는 딱 그 찰나에 잠깐 생각했던 것 같긴 해요. 비행기가 이렇게.
아, 도영이 형 진짜
그럼
귀엽군.
뭐 정우 씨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일단 우선 저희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아닌 이벤트로 음중에서 도영이 형과 이렇게 같이 MC를 보게 됐는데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저도 행복했고요. 하는 내내 저도 재밌었던 것 같고 이제 뭔가 형이랑도 앞으로 많은 거를 할 테지만 저희 이제 많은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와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니까 한국은 비가 많이 와요 사실. 그래서 비가 오는 건가? 비가 오는 건 아니지. 아, 안 와.
그게 약간 좀 흐린 것 같아.
흐린 건가?
살짝 이슬비도 조금씩 내리고.
우산 꼭 챙겨 나가시고 네, 여러분 자주자주 찾아뵐게요. 아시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짤막하게 끝내지만 앞으로 자주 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영 씨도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음악 중심에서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했고요. 또 정우가 있어서 맘 편히 했는데 정우 덕분에 음악 중심에서 MC도 하게 됐네요. 너무 즐겁고 다음번에 다시 special MC로 어딘가에 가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이거저거 눈치 보지 않고 제대로 터뜨려 보겠습니다.
오늘 잘했어요, 형. 재밌게 했어.
맞아. 그러면 여러분도 밥 맛있는 거 드세요.
아무튼 여러분 점메추 해드리자면 치킨이요.
맞죠?
안녕.
맞죠?